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간 첫날 이른 아침 아직도 어두울 때에 마리아 막달레나가 무덤에 가서 보니 무덤을 막았던 돌이 치워져 있었다. 그래서 그 여자는 시몬 베드로와 예수님께서 사랑하신 다른 제자에게 달려가서 말하였다. 누가 주님을 무덤에서 꺼내갔습니다. 어디에 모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베드로와 다른 제자는 밖으로 나와 무덤으로 갔다. 두 사람이 함께 달렸는데 다른 제자가 베드로보다 빨리 달려 무덤에 먼저 다다랐다. 그는 몸을 굽혀 아마포가 놓여 있는 것을 보기는 하였지만 안으로 들어가지는 않았다. 시몬 베드로가 뒤따라와서 무덤으로 들어가 아마포가 놓여 있는 것을 보았다. 예수님의 얼굴을 쌌던 수건은 아마포와 함께 놓여 있지 않고 따로 한 곳에 개켜져 있었다. 그제야 무덤에 먼저 다다른 다른 제자도 들어갔다. 그리고 보고 믿었다. 사실 그들은 예수님께서 죽은 이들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셔야 한다는 성경 말씀을 아직 깨닫지 못하고 있었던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참 예수님, 그러고 보니까 인사 아까 참 하셨죠? <laughs> 두 번 하신 거죠? 괜찮아요. 인사는 많이 할수록 또 서로 행복해지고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 인사할 때 보면 표정들이 굉장히 이렇게 밝아지시고 굉장히 이렇게 웃음기가 이렇게 얼굴에 가득하시면서 참 행복해 보인다라는 생각을 참 많이 갖게 되거든요. 그래서 오늘 주님과 함께 또 부활의 인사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도 또 많은 이들에게 좋은 인사, 또 좋은 말들 많이 또 쓰면서 서로가 서로에게 기쁨과 또 행복을 전해줄 수 있는 정말 기쁨의 전도사와 같은 그러한 모습으로 우리가 오늘 하루를 살았으면 합니다. 아마 오늘 성당에 오시면서 다들 보셨겠지만 이제 밖에 불판이 이렇게 쫙 깔려 있잖아요. 그죠? 그리고 이제 우리 신부님께서 말씀하신 축성된 돼지를 이제 구우고 이제 많이들 이렇게 또 맛있게 드셔야 되는데, 사실은 음식을 놓고 너무 오래 기도하는 건 안 좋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제가 예전에 목사님 두 분을 이렇게 알고 지낸 목사님들이 계셨는데, 목사님 두 분이 사이가 별로 안 좋으셨어요. 왜냐하면 교회가 되게 가까이 있었거든요. 가까이 있다 보니까 하필이면 어떻게 있었냐면 한 건물에 2층, 3층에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예배가 끝나면 서로 이렇게 인사도 잘 안 하고 라이벌 같은 관계였어요. 근데 그 두 분의 목사님하고 저하고 같이 어쩌다가 식사를 하는 시간이 딱 됐는데, 식사를 하게 됐는데 음식이 앞에 쫙 펼쳐져 있으면 우리나라 음식은 뜨겁잖아요. 그러니까는 빨리 먹어야 제맛이잖아요. 근데 이제 누가 기도를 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 두 종교가 이렇게 섞여 있으니까. 근데 이 두 분의 목사님들이 라이벌이다 보니까 한 목사님이 제가 먼저 기도하겠습니다 하시더니 20분을 하시는 거예요. 음식이 다 식었어요. 그래갖고 목사님, 막 저는 속으로 기도했어요. 제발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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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역시 천주교가 좋아, 좋아, 좋아 하면서 계속 그러고 있었는데, 그렇게 해서 이제 다 식은 음식을 먹고 이제 마침 기도는 내가 하고 빨리 가야겠다 하는데 다른 한 분이 또 질 수 없잖아요. 다른 목사님. 마침 기도는 제가 하겠습니다 하시더니 이제는 또 한 30분 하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 음식을 놓고 너무 오래 기도하는 것도 죄가 될 수 있겠다 생각이 들어서 또 오늘 여러분들 또 맛있게 또 식사하셔야 되고 가셔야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또 너무 오래 이렇게 강론하지 않고 짧게만 이렇게 할 테니까 여러분들 잘 듣고 또 좋은 행복한 부활이 되셨으면 합니다. 지금으로부터 시간을 막 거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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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서 딱 15년 전의 일이었어요.
2010년 7월의 어느 날이었습니다. 그때는요, 저도 되게 파릇파릇했던 신부였어요. 서품 받은 지 얼마 되지도 않고 그래서 되게 순수했어요. 지금은 막 능구렁이 같고 그냥 막 이렇게 좀 뺀질뺀질대고 있는데 그때는 그러지 않았었던 것 같아요. 되게 막 아, 하느님, 하느님 뭐 이러면서 아주 순수했던 시절이었는데 하루는 이제 주일 저녁에 청년들과 청년 미사를 이렇게 쫙 하고 있는데 아니 갑자기 강론하는데 저 뒤에 성당 문이 이렇게 탁 열리는 거예요. 그러더니 한 형제님 한 분이 앞으로 중앙 통로를 통해서 막 뛰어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얼마나 하느님을 사랑하면 이 늦은 시간에도 앞에 앉기 위해서 저렇게 또 달려오실까 좋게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이분이 막 달려오더니 갑자기 제대 위로 확 올라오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저한테 진짜 그야말로 속된 말로 삿대질이라고 하죠. 손가락질을 쫙 하면서 당신 나 알지? 당신 나 알지? 하면서 소리를 지르는데 순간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아, 우리 부모님 사채 쓰셨나? 아, 나 지금 돈 없는데 큰일 났네. 이 생각이 막 드는데 아무리 봐도 제가 얼굴을 모르겠는 거예요. 근데 옆에 이렇게 복사를 보니까 그때는 청년들이 복사를 쓰고 있었어요. 청년들이 옆에서 이렇게 덜덜덜덜 떨고 있는 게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해야 될까 몰라서 아니 어르신 무슨 일인지 모르겠지만 지금 저희가 미사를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제가 미사 빨리 끝나고 말씀을 들어드릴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 주시겠어요? 그랬더니 아, 기다리겠습니다. 그러더니 요 앞에 대자로 이제 누우시는 거예요. 누워가지고 빨리 끝내요 이러면서 이렇게 쫙 누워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나 하는데 하필 그 당시 그 시간에 형제님 레지오 한 팀이 있었어요. 근데 이분들이 성격이 별로 안 좋은 분들만 모아놓은 레지오였어요. <laughs> 이분들이 이제 이 소식을 들은 거죠. 막 한 7분이 뛰어오시더니 그분을 이제 끌어내기 시작합니다. 아니 여기가 어디라고 지금 이 난동을 부립니까 하면서 막 끌어내는데 이분은 이제 술에 취한 분이었어요. 그래서 어떻게든 안 나가려고 막 발악을 하니까 이 7분이 어떻게 했냐면 들었어요. 사람을 이렇게 자꾸 들어갖고 이렇게 쫙 끌고 나가는데 아, 예수님이 저렇게 십자가에 못 박히셨겠구나 이 생각이 드는 거예요. 진짜 이렇게 끌려갖고 나갔는데 나가갖고 이제 성당 마당에서 싸움이 벌어진 거예요. 그분하고 이제 형제님들하고 이제 막 뭐 네가 뭔데 뭐 미사 중에 막 하면서 이제 싸움이 벌어진 거죠. 그리고 이제 미사가 빨리 끝내고 이제 그분한테 가서 아유 왜 그러실까 이렇게 말씀을 물었더니 자기는 일요일마다 항상 직장을 나가야 되는 사람인데 직장에서 하루 종일 고생하고 차 끌고 집에 오면 꼭 우리 집 앞에 누가 차를 주차를 시켜놨다는 거예요. 그래갖고 그 차가 빠질 때까지 어디다 주차도 못하고 계속 빙빙빙 돌다가 1시간, 2시간 있다 차가 빠지면 그제서야 이제 집에 들어가서 쉬는 거죠. 이제 그게 몇 달을 계속해서 지내다 보니까 이제 화가 나기 시작하신 거예요. 그래서 도대체 이 차 누구야? 하고 보니까 묵주가 달려있더래요. 그래서 그걸 보고, 아, 성당에서 온 차인가 보구나 해서 무작정 이제 성당으로 들어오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 교우분들 차에다가 묵주 같은 거 함부로 하고 다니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큰일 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저도 제 차 보면 아무것도 안 붙여놨어요. 절대 신앙인의 흔적을 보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뭐 교통법 그렇게 혹시라도 위반했다 묵주 딱 있으면 어우, 신앙인이 왜 저래 이렇게 소리 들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안 붙이고 다니는데, 그래갖고 이제 그분 말씀을 들으니까 죄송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잘 이야기를 해서 다시는 그 집 앞에 주차를 하지 않을 테니까 이번만 용서해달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고 나서 한 2주가 지났는데 예비자 교리를 하려고 이제 예비신자들 처음으로 딱 모였는데 그분이 앉아 계신 거예요. 그래서 진짜 너무 놀래갖고 심장이 뚝 떨어지는 줄 알았어요. 또 그 집에다 누가 또 주차를 해놔가지고 다 이렇게 힘들게 하나, 이번에 잡히면 이제 내가 진짜 뭐라고 해야지 생각을 하는데 이분이 뭐라고도 얘기 안 하고 계속 앉아 계시는 거예요. 이상하다. 다음 주가 됐네? 또 앉아 계시네? 이상하다. 다음 주가 됐네. 또 앉아 계시네? 이상하다. 세례식을 하는데 그분이 계시네? <laughs> 어이, 뭐 어떻게 되지? 오셨으니까 해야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누구에게 세례를 줍니다 하고 그분이 세례를 받으셨어요. 그러더니 세례를 받고 그 다음 주에 보니까 이분이 주차봉을 들고 <laughs> 성당 앞에 주차를 딱 하면서 봉사를 하고 계신 거예요. 그리고 야, 진짜 이 하느님의 뜻은 어디에 있는지 아무도 알 수가 없구나, 이 생각을 이렇게 많이 하고 있었는데, 지금 그때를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그때는 되게 무서웠었어요. 갑자기 막 제대로 올라오질 않나, 막 삿대질을 하질 않나, 막 소리를 지르지 않나. 그래서 그때는 그분이 되게 밉기도 하고 그랬었는데, 지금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그분의 삶이 부활의 삶이었다. 왜냐하면 진짜 내가 죽기 살기로 성당에 왔다가 회개하고 하느님께로 세례를 받고 이제는 자기가 스스로 주차 단속을 하면서 봉사를 하고 계신 모습을 보니까 정말 하느님의 뜻은 어디에 있는지 알 수가 없구나, 그런 생각도 해보게 되고, 그리고 부활이라는 것도 정말 어렵고 힘든 것이 아니라 내가 막 화날 때 있잖아요. 정말 화나고 욱하고 남이 밉고 시기가 나고 질투와 불만, 불평이 있지만 그 많은 마음들을 내가 하느님 앞에서 탁 끊어버릴 때, 딱 끊는다는 것은 뭐냐 하면 영적인 죽음을 의미한다는 것이죠. 그러한 마음들을 내가 내 마음에서 죽여나갈 수 있을 때 내가 선한 모습으로 부활의 삶으로 나의 인생이, 나의 삶이, 이 신앙생활이 넘어가는 것이구나, 그런 생각을 참 많이 가지게 됐어요. 그래서 그때부터는 누구를 봐도 정말 그 사람을 판단하지 못하겠구나. 정말 누구를 봐도 미워할 수가 없겠구나. 누구를 봐도 불만 불평할 수가 없겠구나. 왜냐하면 이 사람이 언제 어떻게 부활의 삶으로 하느님과 함께하는 사람으로 변화될지는 우리는 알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이웃을 사랑하고 이해하고 배려하고 그들과 함께 그들의 아픔을 동참해 줄 수 있도록 나의 마음을 열고 그들을 기다리는 것. 그것이 어떻게 보면 우리 신앙인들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일 중에 하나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많이 해보게 됐어요. 그래서 저는 오늘 부활의 신비를 한번 체험했어요. 왜냐하면 어제 성야미사 때 하도 노래도 따라 부르고 하다 보니까 목이 확 쉬었거든요. 그리고 오늘 아침 미사도 해야 되는데 이거 어떡하지 어떡하지 했는데 자고 일어나니까 목소리가 좀 많이 말짱해졌어요. 그냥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이것도 부활인 것이죠. 내가 목소리가 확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잖아요. <laughs> 그리고 어제 어우 피곤하다 생각을 했는데 자고 일어나니까 피곤이 싹 풀렸어요. 너무 행복한데? 몸이 날아갈 것 같은데? 이것도 부활의 신비인 것이죠. 그리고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행복하게 미사를 하고 웃고 행복한 마음을 나누는 것도 내가 더 선한 것으로 향하는 부활의 신비인 것이죠. 그래서 우리 많은 교우분들 이 주님 부활 대축일을 맞이해서 부활은 예수님만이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할 수 있다는 것을 예수님이 모범으로 보여주신 날이라는 것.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삶으로 그 부분에 동참하기 위해 노력할 때 바로 그때 우리도 부활한 그리스도인으로서 행복하게 하느님과 함께 할 수 있다는 것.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분들 많이 웃으시고 많이 행복하시고 많이 즐거우셔야 돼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부활하신 이유는 슬프고 어렵고 고통스럽고 이것이 아니라 모두가 구원으로 향할 수 있다는 가장 기쁜 소식을 우리에게 전해주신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기쁘고 즐겁고 희망스러운 그리스도인이 되어야만 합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 이따가 식사하시면서도 많이 웃으시고 집에 가셔서 못난 우리 남편, 우리 못난 와이프라 생각한다 하더라도 그런 마음을 어떻게 해야 돼요?
죽이고 좋은 남편, 좋은 와이프로 생각할 수 있을 때 서로가 함께 부활하는 거예요. 정말 그 사랑 안에서 함께 부활하는 겁니다. 그래서 내 마음에 좋지 못한 것들을 죽여나간다는 것, 그리고 좋은 부분을 살려나간다는 것, 이것이 바로 가장 큰 부활의 가장 큰 의미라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꼭 기억하시면서 오늘 하루 행복하고 즐겁게 주님과 함께 할 수 있도록 또 이 미사 계속해서 봉헌해 갔으면 좋겠습니다.